한밤중이었어. 오랜만에 야간 근무를 하는 날이라 좀 피곤했지. 그때 내 아들 방에 있는 카메라에서 갑자기 경고음이 울렸어. 얼른 확인해 봤더니 내 아내랑 아들이 침대에 앉아 있는 게 보이는 거야. 그런데 말이지. 걔들이 내 가족이 아니었어. 내가 간호사라는 건 알지? 여자 동료들이 은퇴할 때가 돼서 나도 낮 근무로 바꿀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어. 아무튼 그날 밤에도 새벽 3시쯤 잠시 쉬는데 갑자기 내 아들 방 모니터에서 기침 소리 같은 게 들렸어. 우리 3살 먹은 꼬맹이는 밤에 푹 자거든. 휴대폰으로 화면을 띄워보니까 내 아내랑 아들이 침대에 앉아 있는 거야. 뭐 별거 아니겠지 싶었어. 애가 악몽을 꾸거나 겁먹은 걸 수도 있으니까. 화면을 자세히 보는데 둘이 되게 이상하게 행동하는 거야. 소름이 돋을 정도로. 침대에 앉아서 무표정한 눈으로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었거든. 새벽이라 화면이 흑백으로 보여서 그런가 그 모습이 더 오싹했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데 숨소리만 들리니까 진짜 무서웠다니까. 그래서 얼른 아내한테 전화했지. 야간 근무라 집에 자주 전화할 일은 없는데 야식 시간에는 가족들이랑 통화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 여보세요. 벨이 몇 번 울리고 나서야 아내가 엄청 졸린 목소리로 받았어. 전화할 때만 해도 잠들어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화면에선 완전히 깨어있는 것처럼 보였었거든. 여보, 다들 별일 없어? 응, 그럼. 애가 15분 전에 들어와서 무서워하길래 엄마랑 자라 그랬어. 카메라로 1분도 채 안 돼서 아이 방에서 본 건데 좀 이상하다 싶었지. 잠깐, 지금 자고 있어? 응. 바로 잠들었어. 계속 깨워대서 짜증나. 잠깐만 기다려. 통화를 스피커폰으로 바꾸고 앱을 다시 켰어. 쎄한 느낌이 들었어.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지. 휴대폰 화면에는 여전히 아내와 아들이 침대에 앉아서 무표정하게 카메라 보고 있었어. 여보, 왜? 우리 지금 침대에 있는데. 그래. 근데 내가 보기엔 아이 방에 앉아있는 것처럼 보여서. 뭐라고? 아내는 잠시 조용하더니 자기 휴대폰 카메라를 켰어. 순간 무서워 죽을 것 같은 비명소리가 들렸지. 마치 숨을 몰아쉬는 것 같은. 와이프가 그렇게 놀란 건 예전에 아이가 차에서 떨어질 뻔했을 때 말고는 들어본 적이 없었어. 휴대폰 너머로 이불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전화가 끊겼어. 당연히 겁에 질려서 바로 다시 전화했지. 계속 연결 중이었다가 한 4분 만에 겨우 받더라고. 그 4분이 40년 같았어. 대체 무슨 일이야?
아내는 엉엉 울면서 히스테릭해져서 하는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진정해. 천천히 말해봐. 겨우 진정하고 나서는 아내는 차를 몰고 부모님 댁으로 가고 있다더라. 그 카메라에 찍힌 걸 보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아들 데리고 뛰쳐나왔대. 심지어 차고 문도 안 닫고 갔다니까. 걱정 마. 내가 차 몰고 가서 문 닫을게. 우리 동네는 안전해서 문을 잘 안 잠그거든. 거기 들어가지 마. 절대 안 돼. 근데 왜 우리가 카메라에 찍히는 거지? 녹화된 영상을 틀고 있는 거야? 글쎄. 내가 지켜보다 보면 알게 될지도 모르지. 일단 애랑 암호놀이 좀 해봐. 아, 맞다. 우리 부부는 사기꾼한테 속는 걸 방지하려고 암호를 만들어 뒀었지. 범죄 영화 너무 많이 봐서 그랬나 봐. 여러 가지 암호가 있는데 돌아가면서 말하는 식으로 세 문장짜리 이야기를 암송하기도 했었어. 우리가 아이한테 가르쳐 준 걸 전화로 하면 애는 농담인 줄 알고 깔깔 웃거든. 연습할 때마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걔가 진짜 우리 아들이란 걸 확신했지. 아내도 자기 말과 똑같이 하길래 역시 맞구나 싶더라고. 이 말들은 우리가 장난삼아 지어낸 건데 진짜 써먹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 아내는 무사히 부모님 댁에 도착했대. 끊기 싫었지만 내일 아침엔 다 해결될 거고 그냥 단순한 고장일 거라고 말해줬어. 그런데 우리 아내는 그렇게 생각 안 한대. 전화 받고 급하게 나가다가 우리 아들 방을 지나쳤는데 문이 열려 있었다나 봐. 카메라 뒷면에 인터넷 연결 표시등이 반짝이고 있었대. 불빛이 너무 밝아서 지나가는데 침대에 앉아있는 어른 그림자가 스쳐 보였다는 거야. 생각만 해도 오싹하네. 다행히 가족들은 무사히 밖으로 나왔어. 그래서 그날 밤에도 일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시간은 길었지만 쉴 때마다 계속 카메라를 확인했거든. 물론 그들은 가만히 앉아서 무표정하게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더라고. 숨 쉬는 거랑 눈 깜빡이는 거에 뭔가 규칙이 있나 봐야겠다 싶어서 열심히 살펴봤어. 숨소리는 안정적이고 정상 같았는데 눈 깜빡임이 좀 이상했지. 똑같은 간격으로 깜빡인다면 반복되는 영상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초를 세면서 기다려봤거든. 그런데 눈 깜빡임이 불규칙하더라고. 평범한 사람처럼 막 깜빡였어. 그걸로 단순 반복 재생은 아니란 걸 알 수 있었지. 게다가 시간 지나면서 창문 밖이 서서히 밝아지는 것도 보였고, 퇴근할 때까지 자꾸 고민됐어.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경찰에 신고할까 싶기도 했는데 뭐라고 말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
제 아내 같은데 아내가 아닌 사람이 집에 있어요. 이러면 믿어주겠어? 그래서 직장 동료한테 털어놓기로 했지. 그 친구는 초자연적인 것들을 되게 믿거든. 나름 괜찮은 제안이라도 해줄까 싶어서 영상 보여주고 사정을 설명해줬어. 그랬더니 걔가 처음 한 말이 와, 진짜 오싹하다. 이러는 거야. 별 도움은 안 되더라. 그래도 같이 집에 가서 확인해보자고 하는 거야. 내 아내가 아닌 사람이 정말 아내처럼 행동하는지 우리 눈으로 직접 봐야 한다면서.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럼 최소한 집 근처까지만이라도 함께 가자는 거야. 차고 문 좀 닫아야겠다 싶어서 따라갔지. 집에 도착해서 먼저 바깥을 둘러봤어. 커튼은 걷어줄 사람이 없어서 다 쳐져 있었지. 아무것도 안 보였어. 차고로 걸어가는데 갑자기 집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 충동이 엄습하더라. 뭔가 이상한 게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고 결국 들어갔어. 부엌을 지나 현관으로 가는데 집이 너무 조용해서 깃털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릴 것 같았어. 계단 앞에 멈춰서서 잠시 기다렸지. 다시 휴대폰으로 카메라를 보니까 둘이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있더라. 살면서 그렇게 무서웠던 적은 없었어. 친구가 첫 번째 계단에 발을 올리는 순간 나도 모르게 그만 하고 소리를 질렀어. 됐어. 그냥 나가자. 내가 말했지. 빨리. 그러고는 얼른 부엌 쪽으로 돌아갔어. 바로 그때 위층에서 마룻바닥 삐걱거리는 소리가 크게 들렸어. 내 아들 방 바닥이었지. 한가운데 그 시끄러운 판자가 있거든. 어서, 어서, 어서. 나는 친구 등을 떠미면서 재촉했어. 2초 만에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니까. 길에 나와서 휴대폰을 보니 이제 내 아들 같지 않은 애만 혼자 침대에 앉아 있었어. 아내는 사라졌지. 뭐야, 씨. 방금 저건. 내 친구가 중얼거렸어. 들어가선 안 돼. 절대로. 아내한테 우리가 안에 들어갔다 나온 걸 말하면 미칠 거야. 차에 있는 리모컨으로 차고 문을 닫으면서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확인했어. 아내랑 아들이 다시 침대에 누워있더라고. 멍하니 카메라 쳐다보면서 이따금씩 눈 깜빡이고 집에 돌아가는 내내 말이 없었어. 각자 머릿속으로 뭔가 생각하느라 바빴던 것 같아. 집에 도착해서도 한동안 말없이 앉아있기만 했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한 10분쯤 지나서 내가 입을 열었어. 저건 뭐였을까? 친구는 고개를 젓더니 말했어.
모르겠어. 근데 분명한 건 걔네가 사람이 아니란 거지. 내 가족을. 그래. 내 가족 행세를 하고 있어. 근데 우린 직접 봤잖아. 걔들은 가짜라고. 그 뒤로 한참을 더 앉아 있었어. 밤새도록 그러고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해가 뜨기 시작하더라고. 이제 어쩌지? 내가 물었어. 친구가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 일단 내 가족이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해. 당분간은 부모님 댁에 있는 게 좋을 거야. 너희 집에는 절대 들어가면 안 돼. 뭔가 방법을 찾을 때까지는. 그래서 아내한테 전화를 걸어서 사정을 설명했어. 처음엔 당연히 믿기 힘들어했지. 근데 어젯밤에 겪은 일을 생각하니까 나름 납득이 되나 봐. 그럼 우리 이제 어떡해? 집도 못 들어가고. 걱정 마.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을 거야. 당분간은 거기 있으면서 아이를 잘 돌봐줘. 알겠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전화를 끊고 나서 한동안 멍하니 있었어. 이게 다 꿈인 것만 같았거든. 그로부터 일주일 동안 친구랑 나는 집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지냈어. 경찰에 신고하진 않았어. 이런 얘기를 해봤자 미친놈 취급받을 게 뻔했으니까. 대신 카메라로 집안을 계속 지켜봤지. 낮에는 아무도 안 보이다가 해가 지면 걔네가 나타나더라고. 항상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카메라만 응시하고 있었어. 솔직히 무서웠어. 뭔가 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히더라고. 며칠을 더 버티다가 견딜 수가 없어서 아내한테 전화를 걸었어. 여보, 우리 이러고 있을 순 없어. 뭐라도 해야 해. 그러게. 근데 뭘 어떻게 하겠어? 일단 오늘 낮에 그 집으로 가야겠어. 뭔가 단서라도 찾아봐야지. 위험하잖아. 밤에도 안 들어갔으면서 낮에야 간다고? 낮에는 그들이 없을 거야. 그동안 관찰한 걸로 봐선 해 있는 동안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더라고. 이참에 가봐야겠어. 혼자 가지 마. 제발. 친구랑 같이 갈 거야. 걱정 마. 그래서 그날 오후에 집으로 향했어. 대낮인데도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였지. 현관문 앞에서 친구랑 눈빛을 교환하고는 천천히 문을 열었어. 너는 여기 있어. 내가 안에 들어가 볼게. 조심해야 돼. 고개를 끄덕이고 안으로 들어섰어. 텅 빈 것 같은 적막감이 맴돌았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1층부터 샅샅이 뒤졌는데 아무런 단서도 없더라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다리가 떨렸어. 포식자를 본능이 두려워하는 것 같았어. 하지만 올라가지 않을 수 없었지. 천천히 계단을 밟았어. 끼익 끼익 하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
2층 복도에 다다르자 아들 방문이 보였어. 살며시 다가가서 문고리에 손을 올렸어. 그리고 쾅! 갑자기 문이 너무 세게 열리는 바람에 화들짝 놀랐어. 손에서 땀이 비 오듯 쏟아졌어. 문 안쪽을 확인하니 다행히 아무도 없더라. 아들 방으로 들어가서 이리저리 둘러봤어. 장난감, 옷가지, 책들. 아들 물건들이 여기저기 어질러져 있었지. 침대 옆 작은 탁자 위에 카메라가 있었어. 원격 카메라였어. 망설이다가 카메라를 집어들었어. 꺼져 있더라고. 켜보려고 버튼을 눌렀는데 화면이 안 나와. 전원 연결을 확인했더니 코드가 뽑혀 있는 거야. 언제 뽑힌 건지 모르겠어. 다시 꽂아보려고 플러그를 찾는데 쿵쿵쿵. 갑자기 계단에서 발소리가 들렸어. 너무 놀라서 카메라를 떨어뜨릴 뻔했다니까. 이게 뭐야, 낮인데? 발소리는 점점 더 크게 들리더니 결국 아들 방문 앞에서 멈췄어. 똑, 똑. 인기척이 느껴졌어. 문 너머에 서 있는 것 같았지. 난 숨도 쉴 수가 없었어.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고. 왜 그러고 서 있어? 너무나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어. 아내, 내 아내의 목소리였어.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뭔가 이상한 게 있었지. 감정이라곤 하나도 묻어나지 않는 냉랭하고 메마른 투였달까. 여보, 들어오지 말았어야 했어. 여기는 위험한 곳이야. 대체 뭐가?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어서 나가. 만약 다시 돌아온다면. 쾅. 뭐야. 갑자기 현관 쪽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왔어. 깜짝 놀라서 문을 확 열었더니 복도에는 아무도 없더라. 소리는 계속 났고 난 허둥지둥 계단을 뛰어내려갔지. 야. 친구가 날 부르는 소리였어. 현관으로 가보니 친구가 숨을 헐떡이며 서 있더라. 왜 이래? 무슨 일이야? 빨리 나가자. 당장. 왜? 그게 무슨... 저건 사람이 아니야. 빨리. 친구의 안색이 너무나 창백했어. 겁에 질려 있더라고. 뭔가 있다는 걸 직감했지. 그래서 더 캐묻지 않고 재빨리 집에서 나왔어. 뛰다시피 하면서 차에 올라탔어. 숨을 몰아쉬며 물었지. 대체 무슨 일이야? 봤어. 창문으로. 봤다고. 뭘?
내 아내, 아니 적어도 내 아내 같아 보이는 누군가가 내 옆에 서 있는 거. 뭐? 말도 안 돼. 정말이라니까. 2층 창문에서 너희 둘이 보였어. 너랑 내 아내가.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 미칠 것 같았지. 내 옆에 서 있던 건 대체 뭐였을까? 눈앞이 아찔했어. 그 이후로도 며칠을 더 버텼어. 하지만 더는 못 견디겠더라. 무서워서가 아니라 내 가족들이 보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았거든. 결국 다시 집으로 돌아갔지. 낮에 겁이 나긴 했는데 어쩔 수 없었어. 집에 도착하니 불길한 느낌이 들더라. 그래도 용기를 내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어. 쥐 죽은 듯이 조용했지. 1층은 여전히 아무도 없었고 이번에도 2층으로 발걸음을 옮겼어. 또다시 내 다리가 떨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지. 아들 방 앞에 다다랐어. 망설이지 않고 문을 열었어. 그리고 거기 있었지. 침대 위에 내 아내랑 아들이 누워 있었어. 그 모습 그대로 꼭 인형 같았다니까. 숨을 쉬는 것조차 보이지 않았어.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었지. 다가가 몸을 흔들어 보려고 손을 뻗었는데 아빠. 아들이 눈을 떴어. 감정 없는 눈빛으로 날 바라보면서 웃더니 물었지. 여기서 뭐해? 얘야, 정말 너구나. 안도의 한숨을 내쉬려는데 아내가 눈을 떴어. 그러더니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왜 그렇게 늦었어? 우린 계속 여기 있었는데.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어. 이게 뭐지? 나는 꿈인 걸까? 정신을 잃기 직전에 겨우 정신을 차렸지. 카메라, 저 카메라. 떨리는 손으로 카메라를 집어들고 녹화 버튼을 눌렀어. 내 가족을 담으려고 카메라를 들이밀었지. 화면 속에 침대가 보였어. 근데 아무도 없었어. 침대는 비어 있었다고. 다시 카메라를 내려다보니 내 아내와 아들이 웃고 있었어. 나를 보며 이제 우리 가족이 되는 거야. 그 순간 세상이 핑 돌더니 의식이 끊겼어. 그 후에 눈을 떴을 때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어. 의사 말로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쇼크 상태에 빠졌다나 봐. 아내랑 아들은 내 곁을 지키고 있었지. 괜찮아? 우리가 너무 걱정했어. 아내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어. 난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지. 꿈이었나? 모르겠어. 지금도 그 모든 게 현실인지 악몽인지 분간이 안 가. 하지만 그 이후로 카메라는 다시 켜보지 않았어. 켤 수가 없었거든. 무서워서 우리 가족이 사라질까봐.